오백십구 누구의 범위를 찾자 그랬어요?
이해가
이에이의 범위를 찾아라고. 어? 이에이 왜 낚여놓니 얘한테? 아, y의 범위를 찾는 게 핵심 아닙니까?
네.
그죠? 근데 x의 범위가 안 나와 있지?
네.
이상하게 나와 있죠? x의 범위부터 찾읍시다. 전체적으로 오를 더해. 삼을 나누면 x의 범위가 완성이 됐어. 됐니? 자, 나는 y의 범위를 찾고 싶은데 이 관계에 의해서 y를 뭐라 쓸 수 있어요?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 쓸 수 있다고. 자, 이 녀석을 가지고 이 y의 범위를 찾을 수가 있을까 없을까? 있죠. 뭐 먼저 할까요? 마이너스 일을 곱해요. 곱해봐. 영보다
음,
작죠?
마이너스
됐니? 이제 일을 더해.
일, 사, 사,
됐니? 이게 뭔데?
이게 와요.
y야, 이거. y의 범위 나왔어요. 따라서 a는
음,
누가 일이라는 참 몰라. 봐란 말이야. b는 뭐예요? 일. 따라서 두 배, a 두 배 해서 b라는 일이를 빼래.